자, 아. 이제 괜찮지? 안 아프지?
응.
맛있어? 붕어빵 더 줄까? 제가 자꾸 먹어.
어, 뭐, 이거 뭐야?
뭔데?
안녕. 언니야, 언니, 언니야, 언니.
어, 언니들이네, 언니.
언니야. 너들. 우리다. 이거다, 널.
놀터 할까?
안녕. 내가야. 언니야. 내가, 내가.
이야. 힘들어?
냠냠냠냠냠냠. 제 고기 맛이 어때요? 자, 아. 음.
응, 응, 응.
음. 이거 아빠 거예요.
아빠가 내가 먹어.
아빠 이거 먹으면 돼요?
응, 응.
어, 진짜? 일단 제일 먼저 먹고.
아직 입에 많이 있는 것 같은데?
많이 있어요? 천, 천천히.
재야, 밥도 먹을까?
아빠도 먹을까? 이거 먹어볼까? 우와, 맛있겠다. 어, 이거 먹을까? 음. 아따, 아따 하지. 후, 불고 먹는 거야?
어이구, 잘 먹네.
어이구, 후후 불어서 잘 먹어요. 자, 이것도 먹어볼까?
아니, 고기.
고기 먹을 거야? 이것도 고기인데? 음, 맛있네.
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아빠 먹을까? 알았어. 아빠, 아빠 이거 냠냠냠. 어. 음.
이거 못 먹는다.
음, 아빠 잘 먹는다.
응, 그렇지.
제이 후후 불어먹어 뜨거워.
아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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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. 후, 후, 후. 후. 밥이랑 뽀뽀하네. 어, 오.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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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 아뜨, 아뜨, 그지? 그치, 여기 말아먹자.
그래도 뜨거울 것 같은데.
음, 맛있다. 음, 해줄게, 후. 응. 몽몽이 여기 놔두자. 여기, 여기 놔두자. 어, 그래. 여기 놔두자. 어, 그렇지. 응, 몽몽이.
하나씩 하나씩 음.
음, 몽몽몽. 강아지 몽몽몽. 어, 저희 한 입 먹을까?
아,
냠냠냠냠.
<laughs> 제일 거지롱. 안아줘. 몽몽이 안아줘.
음,
음.
음.
자, 어이구.
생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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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네, 생코이, 생코야, 바닥에 생코야. 응, 응, 안아줘, 안아줘, 안아줘.